안녕하세요 팬 여러분. 오늘의 임영웅 소식에 팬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임영웅은 나훈아 선배님의 콘서트 리허설에 출연했다고 합니다. 나훈아 선배의 콘서트 드림 55가 오는 23일 토요일 오후 15시 안동체육관에서 열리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임영웅의 콘서트 리허설 출연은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낸다. 나훈아 선배는 콘서트 투어 연설에서 요즘 트로트 가수 중 가장 목소리가 특이한 후배 임영웅과 무대에서 함께 노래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리허설 때는 임영웅이 관중석 밑에 등장했고 나훈아 선배님 노래에 맞춰 마이크를 잡기도 했습니다. 많은 네티즌들은 임영웅이 콘서트에서 선배와 듀엣 무대를 가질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가 리허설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각종 루머에도 임영웅의 소속사 측은 침묵을 지켰습니다. 리허설에 참석한 스태프는 임영웅이 갑작스럽게 등장했기 때문에 나훈아 선배님과 함께 공연할지 확신할 수 없었다며 임영웅은 선배님들의 목소리에 대해 꾸준히 좋은 평가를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스태프는 임영웅과 나훈아 선배가 님 그리워 무대를 함께해 리허설 참석자 전원이 녹화를 중단했다고 밝혔습니다. 스태프들의 입소문에 팬들은 임영웅이 오는 23일 열리는 드림 55 콘서트에서 나훈아 선배와 듀엣 무대를 가질 것이라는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앞서 나훈아 선배는 임영웅이 지난 15일부터 17일까지 인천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친 것을 축하하는 꽃도 보냈습니다. 나훈아 선배는 임영웅의 콘서트 무대를 높이 평가하며 업계 후배들이 임영웅의 콘서트 무대 창작 경험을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임영웅 관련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업데이트하겠습니다. 가수 임영웅의 아비앙또 음원 영상이 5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임영웅이 5월 2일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한 아비앙또 음원 영상은 7월 19일 조회수 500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임영웅 정규 1집 I'm Hero 수록곡 아비앙또는 레게풍의 힙합 장르곡으로 다이나믹 듀오, DJ 닥 프로듀서로 활약했던 공이 작사, 작곡, 편곡을 맡았습니다. 한편 가수 임영웅 정규 1집 타이틀곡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뮤직비디오 영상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5월 3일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다시 만날 수 있을까 7월 18일 현재 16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